오디오북 대본 디지털이 나를 도와준 날. 프롤로그. 그날 디지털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잔잔한 음악이 깔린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사회복지사 은정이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은정은 늘 익숙한 방식으로 일해왔습니다. 문서를 만들고 홍보물을 만들고 행사 준비를 위해 수십 번 수정을 반복하는 그런 하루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책상 위에 조용히 하나의 창이 열립니다. 챗 GPT. 그 낯선 이름 앞에서 은정은 잠시 손을 멈춥니다. 내가 이걸 쓸 수 있을까? 그렇게 시작된 아주 작은 용기. 그 용기는 은정의 마음, 동료들, 어르신들, 그리고 지역사회까지 따뜻하게 바꾸어 갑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1장. 처음 만난 디지털, 떨리는 첫 질문. 잔잔한 배경음. 홍보 문구 좀 써줘. 은정이 챗 GPT에 남긴 첫 문장은 정말 단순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나타난 답변. 따뜻한 문장, 부드러운 표현, 그리고 은정의 마음을 이해한 듯한 말투. 그 순간 은정은 생각합니다. 어, 나 혼자가 아니네? AI와의 첫 만남은 두려움이 아니라 은정을 도와주는 새로운 손이었습니다. 2장. 클릭 한 번에 포스터가 완성되다. 은정은 제미나이를 열고 조심스럽게 한 줄을 입력합니다. 봄맞이 행사 포스터 만들어줘. 3초. 아니, 2초도 되지 않아 아름다운 포스터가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꽃, 햇살, 문구, 배치. 너무 완벽합니다. 은정의 입에서 새어나온 한마디. 어머, 이게 내가 한 거야? 동료들은 놀라고 센터 안에는 기분 좋은 감탄이 퍼져나갑니다. 3장. 영상이 스스로 만들어지다. 브류를 켜는 순간 은정의 손은 다시 한번 떨립니다. 영상만큼은 절대 못하지. 그렇게 생각했지만 대본을 넣자 음악이 깔리고 영상 컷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은정은 숨을 멈춥니다.
이게 나를 대신해서 이러는 게 아니잖아. 나를 도와주는 거네? AI는 그녀의 마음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꾸고 있었습니다. 3장. 음악이 흐르는 순간 홍보가 위로가 되다. 은정은 수노 AI에 짧은 가사를 넣습니다. 그리고 몇 초 후 따뜻한 목소리의 노래가 재생됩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행복해지도록. 은정은 그 자리에서 눈을 감고 노래를 들었습니다.